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코로나 사태로 원격 수업이 늘면서 지난해 돌봄 대란이 있었는데요. 사실 돌봄 교실 부족한 건 한두 해 겪은 일이 아닙니다. 요즘도 다가올 새학기에 대비해 수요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. 경쟁이 치열합니다. 소득 수준을 기준으로 선발하는 데다 지역마다 수용 규모도 달라서 형평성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문제 집중 다뤄봅니다. 먼저 송혜림 기자입니다.
직장인 A씨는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가 있습니다. 맞벌이라서 학교 돌봄 교실에 기대야 하지만 조건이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. 배우자가 프리랜서인데 맞벌이라는 걸 서류로 증명하기도 어렵고 건강보험 납입 영수증을 제출해 소득을 세세하게 밝혀야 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. 그대로 되면야 좋을 텐데 작년엔 떨어져서 배우자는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.
그래서 학원으로 이제 돌리게 되고요. 그 다음에는 그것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지니까 집에서 이제 와이프가 일을 그만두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경력 단절로 이어지고.
돌봄 교실은 학교마다 한 반에 20명 남짓, 한두 반을 운영하는 게 고작입니다. 기초수급자와 저소득층, 한부모 가정이 우선입니다. 맞벌이 가정은 후순위인데다 서류로 제출한 소득 정도에 따라 선발해 경쟁이 치열합니다.
일단은 교실도 부족하고, 네, 이제 환경 자체가 신청하시는 분들을 다 수용하기 어려운 환경이잖아요. 그런 환경인데 그렇다면은 일단은 순위를 정해서 이분들을 선정할 수밖에 없는 거고.
거주지에 따라 돌봄교실 수용 학생 수가 제각각이다 보니 소득 수준이 같아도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되는 형평성 문제도 있습니다.
1학년 때 신청을 했는데 안 됐고, 2학년 때도 아예 안 됐고, 그렇게 됐던 거였죠. 아예 그냥 냈다가 안 되니까 아예 포기하는 거죠. 주변의 입장이 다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
지난해 도내에선 선발을 거쳐 12,073명이 돌봄교실에 참여했는데 올해 수요조사 결과 16,671명이 돌봄교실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. G1 News 송혜림입니다.